되는데, 자, 보세요. 이제 완전히 지금 미로에 빠졌어요. 이 차 때문에 좌회전이 안 돼요. 좁아요. 저 앞에 벤츠 S클래스 있고 이 차 때문에 우회전도 안 돼요. 큰일 났네요. 지금 저 집사람 저 출근시켜줘야 되는데, 야, 저 무리하게 좀, 어, 이거 다 진짜 큰일 났네. 진짜 큰일 났는데요. 어우, 여기 들어오면 안 되겠어요. 그러면 여기서 넓게 우회전을 해서, 여기서 넓게 우회전을 해서 이쪽이 좀 안전하니. 와, 큰일 났네 이거. 아니 왜 차들을 이렇게, 아, 큰일 났네. 제 목소리가 점점 다급해지고 있죠. 저희 집사람이 하, 지금 일 나가야 되는 시간이라 시집 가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. 여기서 최대한 넓게 돌려서 한번.